창세전 언약을 간단한 구조로 말하면 이러합니다. 첫째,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 아래 가두어져 있습니다. 둘째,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자기 백성들의 죄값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. 셋째, 예수님의 죽음으로 죄사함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해 주십니다. 넷째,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은 자들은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일을 합니다. 다섯째, 이 모든 것은 그 기쁘신 뜻대로 창세전에 예정을 하셨습니다. 창세전 언약은 자기 백성들이 먼저 죄 아래서 태어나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그 나라에서 그 은혜의 영광을 세세토록 찬미하는 것입니다. 구원의 수순이 타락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회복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죄는 우리가 짓고 그 죄값은 예수 그리스도가 갚으십니다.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은 그 은혜를 감사하게 되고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상태를 은혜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창세전 언약은 은혜의 언약입니다. 아멘.